안녕하세요.
안녕.
소리도 나이고.
윤입니다. 하연. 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현아입니다. 오늘은
꼬마공주TV와 최남매랑 같이 해요.
경주 제남매.
아, 경주 최남매.
뒤에 이름부터 씁시다. 자, 뒤에 현아가 이름 쓰는 거에 빠졌어요, 지금. 현아가 이름 쓰는 거에 빠졌기 때문에 이름을 한번 써보.
아, 우리는 그림 대결 할 거예요.
맞아, 토끼 그림 대결을 할 거예요.
아, 토끼 그림? 그래, 좋아, 좋아, 좋아. 그럼 뒤에 이름부터 쓰고
이름 다 썼는데요?
다 하고 공개할게요.
자, 그럼
쓸게요, 먼저.
한번 자세를 보세요.
토끼를 그릴게요.
제가 토끼를, 저는 토끼랑 당근을 그려볼게요.
저도 토끼랑 당근을 그려볼게요.
우선
토끼를 귀를 길게 해야 돼. 이거는 대결을 하는 거니까 마지막에 보여줄 거예요. 알았죠?
네.
아직 토끼를 크게 그려야지.
근데 원래 유튜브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아니, 저 떨어질 때마다 뭔가 놀라는 거예요. 전 떨어질 때 뭐야 이거
눈 탱글탱글하게 그려주세요.
찢어서 다시 그려야겠다.
뭐야! 지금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윤. 이쪽에 윤이라고 적을게요. 이름은 윤.
근데 뒤에 토끼를 어떻게 그려라고?
그래서
윤인데 왜 윤이라고 적니?
아, 그냥 이렇게 찢어서 한번 이런 네모난 도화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찢어져. 찢어서 한번 네모난 도화지를 만들어 볼게요. 아주 네모나게 됐어요. 네, 이렇게 네모나게 됐습니다.
아주 귀엽게 그려주세요.
저 엄청 귀엽게 그릴 자신 있어요.
꼭 대결에서 내가 1등을 해.
그러니까 점수를 한번 말하는 거예요.
귀염귀염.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하면 점수를 말하는 거예요.
점수를 어떻게? 잠깐. 이거는, 잠깐 이거 어떻게 하지? 스피드 드로잉인가?
기다려봐요. 저 아니에요.
<laughs> 보지 마세요.
뭐야?
아직 당근도 다 못 그렸다고요.
그러니까 어쩌라고요. <laughs>
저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저쩌라고요.
어쩌저쩌라고요.
저쩌라고 저쩌라고
몰라요.
저도 몰라요.
돼지 먹고 살찌라고.
야!
<laughs> 저는 토끼라기보다 기다려봐요. 저 도화지를 하나 더 가져올게요.
뭐야, 서연이 떠났다.
그동안 태어나 브로이그.
뭐야, 나도 나와야 돼.
하연아, 전화 왔다. 담임 선생님한테 전화.
왜?
하연이랑 통화하고 싶대.
선생님.
저는 엄마 갖다 줘. 전화 엄마 갖다 줘.
소세지 토끼 완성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지금 종이를 좀 들고 올게요.
네?
와, 귀여워.
아니.
낙설레.
그림 그리고 있었어요.
오, 아, 엄청 나이스. 잘된다. 뭐랄까. 척척척척. 척척척척.
아, 맞아.
히히히히. 토끼를 그리려면 하연이 언니.
안녕하세요.
척척.
서윤이 다시 왔습니다.
낙서해야지.
아니.
서윤이 언니 그렸어? 와, 두 장 갖고 와.
이제 아니야, 그냥. 자, 이제 서윤도 왔습니다.
한 장 주세요.
한 장 왜요? 망했나요?
저 꼬문이 그려야 돼요.
네, 풀고 있어요.
지렁이 그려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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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요. 네. 네.
아이고 뭐예요? <laughs> 다시 그 뒤에 다 뒷장에 다시 그릴게요.
서윤이 언니나 소세지 토끼, 아니 나 당근 토끼다.
네. 네. 아니요?
서윤이 언니 이게 더 좋을까? 이게 더 좋을까?
네. 아니요. 네. 아, 네. 네.
눈이 왜 이래요?
신유빈, 신유빈.
네.
눈이 너무 붉은 것 같아요.
아니, 유튜브 각을 찍어야 되는데요.
신유빈 알아?
유튜브 가서 유튜브
정말 따네 아이가?
유튜브
각을 걸 찍을 수 있을까요?
유튜브 각이 좋은데요? 유튜브 빨리 끝내야 돼요.
우리 하인이 선생님도 전화 오네?
선생님이 예고했어.
뭐라고?
언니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전화하겠다고.
다 성함 돌리나 보네.
음.
전화가 와가지고 갑자기.
와, 그래도 너는 뭐 좋네. 선생님, 선생님답네. 선생님 차이인가?
언니한테 낙서했는데 조금만.
뭐야? <laughs> 어떻게 낙서했어?
이렇게 했어.
<laughs> 어떡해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언니 잠깐 보여드릴까요?
뭐야, 나 왜 안 와?
우리 여기 댓글이
고구마팡을 사연이 아니.
내가 보일 거야. <laughs>
누구 이름이 더 투표가 많이 됐는지 한번 봐서 이기면 상주기.
소원 들어주기 어때요?
상주기 안 돼요?
소원 들어주기.
그래요. 성원도 거로.
그 상주기예요?
<laughs> 네.
상주기예요, 그냥.
근데 상을 뭐로 하지?
그냥 그 상장을 우리가 엄청 멋있게 적어서 이렇게.
상장 필요 없어요, 전.
저도요.
그 상을 그런 소원을 들어주게 할까요?
네, 좋아요.
네.
근데 우리 유튜브가 그렇게 인기 있는 유튜브가 아니라서
그러면 인기를 많이 모아야죠.
유튜브 해주신 분 감사드려요.
구독,
좋아요, 구독해준 분들,
댓글 다신 분들은 고정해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준 사람은 좋고요. 안 눌러준 사람은 똥꼬 방챙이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중에 투표해준 분들은 고정해 드릴게요.
우리가 열심히 그릴 거니까 빨리 해주세요.
댓글로 고정.
안 그리면 똥탱이.
우리 중에 한 명이 우리 중에 한 명을 투표로 하면 댓글로 하면 고정해 드릴게요.
이번엔 저거 얘기해도 돼요?
무슨 얘기요?
해야 돼요. 구독 안 해준 알람 구독 좋아요 알람 안 누른 사람 똥꼬 방챙이가 될 거예요.
<laughs> 똥꼬 방탱이가 뭐야?
얼굴이 엉덩이가 되는 건가?
어.
<laughs>
엉덩이 단정?
엉덩이 땀장.
방구 많이 끼는 사람의 얼굴로 낄 거예요.
뿡뿡. 색칠 안 해도 되죠?
색칠 전 할 거예요.
아니야.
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그래야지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점수를. 근데 점수를 잡아드리면 제가 좋아요도 눌러드릴게요, 댓글에.
나. 미치겠 갈리.
점수도 오리 잡아드리면 좋아요도 눌러드리고 고정도 해드릴게요.
잠시 멈춰줘. 잠시 후, 잠시 후, 잠시 후, 잠시 후,
잠시 아니에요, 지금. 우리 지금 편집을 못해요.
우린 편집을 잘 못해요.
맞아요. 맞아요.
아직 9살, 8살, 7살밖에 안 됐거든요.
헛둘, 헛둘, 헛둘,
이거
나도
헛둘.
하면 헬스장 갈 필요가 없어.
했다. 아닌데?
헬스장 가야 돼, 니는? 니는 어제 엄청, 니는 어제, 와, 니는 어제 대박이었는데.
왜?
니 막 이렇게 왜 그 말랑이 그거 했는데 막 이렇게 팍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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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팍.
나는 배경 테두리도 예쁘게 그려줘야지.
발로 밟는 게 더 쉬워. 내가 용감해.
이거 용감하게 하네. 너 물풍선 그거 할 때.
발로 터뜨릴 거야, 이번엔.
야, 나 내일 간포 갈 때 그거 써야 돼. 이제 못 써.
뭐?
야, 나중에 우리 집에 오면 물풍선 놀이 할래?
응.
와! 전 배경도 예쁘게 해줄게요.
됐다.
나는 겉테두리를 진짜 예쁘게 할 거예요.
소리 낮추는 게 뭐야, 이거야?
TV 소리를 조금만 더 낮췄어요.
한 개로 해야지. 야, 0개로 해야지. 0개. TV 끄면 안 돼?
아, 일단 0개로 해요. 응.
TV 끄면 안 되냐고.
<laughs>
너,
소리가 안 나요.
노는 게 제일 좋아.
이거 더 뭘.
너 그림 그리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애쓰지 마라.
토끼들 모여라.
참.
언제나 즐거워.
약속해야지.
하얀 서해 하얀.
짝짝짝짝.
<laughs>
쭈쭈쭈쭈쭈쭈쭈쭈.
우리 집에 갈색 어디 있어요? 갈색?
지겨가 온다.
여기 있다. 이리 와, 이리 와.
쭈쭈쭈 됐다. 전 다 했어요.
그럼 기다리세요.
네.
와, 이거 없네.
뉴뉴뉴뉴뉴뉴뉴 뉴뉴뉴뉴뉴뉴뉴
나 이거 필요해. 노란색 필요해.
노란색을 써볼까요?
뉴뉴뉴뉴뉴뉴뉴 뉴뉴뉴뉴뉴뉴뉴.
아이, 그거네요.
계속 할 건데요.
<laughs>
뉴뉴뉴뉴뉴뉴뉴 뉴뉴뉴뉴뉴뉴
그러면 좋아요 수 안 올라와요.
아예 이 귀여운 척하는 일.
뉴뉴뉴뉴뉴뉴
어서 빨리 사.
뉴뉴뉴뉴뉴.
아싸!
살려줘. 빨리 그리세요.
저는 빨리 초스피드로 그리고 있어요.
현아야, 근데 토끼 그리는 건데.
왜?
현아는 토끼 말고 다른 걸 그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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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색칠 좀 해, 그거.
어?
현아 몰래 춤춰야지.
정말 또 비오나?
<laughs>
냐냐냐냐냐.
주말 아니야?
그거 다 드래워였어요, 어차피.
냐냐냐냐냐냐.
수도권에 최대 120mm.
수도권이요?
하지마. 너도 춤추잖아.
비 오고 있는
자, 저도 다 했습니다.
냐냐냐냐냐.
저는 아직 공개할 이거 아니에요.
저는 다 안 해.
이건 아까 잘못 그려.
저기요, 저한테 쓰레기 버리래요. 이것 좀
3일
잘못 그린 거래요, 이거는.
얘가 잘못 그린 거고, 진짜는 이쪽 앞에 있는데요.
뇨뇨뇨뇨뇨뇨뇨.
이쪽 당근만 살짝 보여요. 이쪽에
당근이 살짝 보이네.
13일. 아마 말자 개념도.
당근 너무 근데 카메라에 이거 잡힐까?
냐냐냐냐냐냐.
우리 지금 안 찍고 있었어. 안 찍고 있었어.
현아 빨리 해야.
우리 안 찍고 있었네. 미안해요.
<laughs> 저도 춤이나 추고 있어야겠어요. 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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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리.
랄리랄리랄리.
아, 지금 에스아이터 외그 외그 에스아이터
저한테 춤추지 마세요.
이게
사이코 있네.
따따라라게
예지르르 냐냐냐냐냐냐.
따따라라게
현아 빨리 그려요.
아이, 지금 최대한 빨리 그리고 있어요.
아, 빨리 한다고 대충은 하지 말아요.
저 빨리 안 대충.
빨리 좀 대충 하면 우리가 이길 수도 있잖아.
아, 기다려봐. 맞아, 그렇긴 해요. 이제 좀 귀여운 토끼가 좀 완성됐어요. 귀여운
내가 9살이라 가지고 내가 좀 그림을 더 잘 그릴 텐데.
러브다이브로 찍고 있어야지.
It's back, it's
이제
하연이 언니 하나도 주지 마세요.
back. 나는 좀 봐야겠어.
뭐야? 이씨 라까라 라삐 서로를
This is 난 가라 서로를 비춰봐.
웃기게 하면 이기자.
마 아랑가나 눈빛 빠져 이페
빨리 그려 현아는. 눈빛 빠져 이 남자.
난 내게 넌 러브 타임.
저 그만 저 똥집에 가라.
그니.
안녕하세요, 이영입니다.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나 꼬치 닦아야 돼.
아, 현아야. 현아야! 야!
빨리 그려, 현아.
우리 투표해주세요.
알았어.
저 투표해주세요. 저요. 저 투표해주세요.
이름을 다시 말합니다.
이 좋아요 수가 10개 이상 된다면, 10개 이상 된다면, 다음 드로잉으로 갈게요.
다시 이름을 말합니다. 하연.
안 놀면 데리고 가려고 했는데
사연, 현아.
현아.
계속 잘 놀고 있어서.
전화 우라고 한 거야?
오늘 노래 갈리고 왔을걸.
오늘 노래방 가는 것도 <laughs> 찍어볼게요. 그럼 노래방 가는 것은 조금 이따 찍어볼 겁니다.
밤에 찍을 겁니다.
간다며.
밤에 찍을.
다음 화는 조금 늦게 찍어요.
잉, 뿌잉, 뿌잉, 뿌잉.
귀여운 예자보고는 하지 마세요. 웃긴 거 찍어야 됩니다.
귀여운 척 안 돼요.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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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
귀여운 척 안 돼요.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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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
귀여운 척은 금지입니다.
그런 게 어딨어요?
귀여운 척 금지.
안 돼와 귀여움은 안 돼, 귀여움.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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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귀염귀염.
귀여운 짓 안 돼요. <laughs>
귀여운 척 금지.
내가 가운데 있을 거야.
이게 뭐예요? <laughs>
왜?
빨리 확인을 하셔.
지금 현아 거 엄청 끔찍합니다.
그래?
이건 토끼가 뭐하자요?
나중에 뭐야.
자, 첫 번째! 이제 완성됐나요?
잠깐만.
아니요.
야, 너 기침을 하지 마.
<coughs>
찍는데 왜 기침을 해?
나 연두 색깔.
종아, 나한테 초토 뺏긴 거 아니야? 아니,
이제 잠깐만요.
예?
한 명씩 보여.
연두. 아니요, 요거 해야 돼요.
한 명씩. 야, 하나만 해. 이제 끝. 한 명씩 보여주죠. 우선 나 먼저.
자, 언니 먼저.
노래방 갔다가 이제
저기 봐봐요. 여기.
노래방도 이리 왔다가
짜잔, 엄청 귀엽죠?
그래도 되고 뭐.
이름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옷 갈아입으려고 안 가져가지고.
저는 이름을 못 적었어요.
아, 손하연.
전
봐봐, 기다려.
저를 투표해주세요.
이름
잘해. 자, 이거 잘 하나. 이거 잘못 하나. 아, 기다려. 현아야, 비켜봐요. 하나, 둘, 셋. 저 예쁘죠?
저 예쁘죠?
현아야, 잠깐만.
아이,
이름은 최서윤. 저를 더 많이 해주세요.
근데 동점일 수도 있어요.
동점이면 무승부면 다시 다른 그림으로 해보죠. 자, 이제 현아 잘해.
무슨 그림?
현아.
저 이 그림 그렸는데요.
현아 두 장이야. 한 장 더 보여주세요.
아, 이게 진짜 그림이에요. 잠깐! 야! 아! 이거 진짜 그림이에요.
<laughs> 엄청.
엄청 깜찍하죠?
눈 여기 있어요.
댓글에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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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